두 번째 착장은 점프수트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약간 좀 미니한 기장의 점프수트를 보여드렸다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는 좀 롱한 기장감의 점프수트 제품입니다.
네. 음. 맞아요. 요런 스타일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너무 숏한 거 좀 어려우셨던 분들, 점프수트 입고 벗는 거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이 좀 집중하실 만한 아이가 두 번째 아이입니다. 요것도 점프수트 한 벌로 끝내버리는 거잖아요.
저 죄송한데. 너무 좋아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스타일링 팁 중에 하나가 보통 여름에 할 때 저도 출근하거나 놀러 갈 때 가장 고민하는 게 제가 이 주말에 잠깐 해외 갔다 왔는데 제가 캐리어 싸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상하의가 맞는 게 생각보다 없는 거예요.
매치하기 어렵죠.
맞아요. 내가 진짜 옷장에 옷이 많아도 제가 왜 이렇게 나 옷이 없지?
네.
이런 말을 하면서 옷을 챙겼는데 이럴 때 제가 어떤 거 챙겼냐면 그냥 원피스 챙겨갔거든요. 한 벌짜리 점프수트 2개랑 원피스 2개면 그냥 여름휴가 걱정 없고 올 여름 주말에 잠깐 가실 때 평일에 약속 가실 때 디너 약속 있으실 때 그냥 한 벌로 끝나는데 오늘 대 실루엣이 멋있으니까 되게 완성도 높은 스타일링 한 것 같은 느낌일 거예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너무 드레스업한 것처럼 too much한 느낌도 없으면서도 되게 우아하면서도 시크하다고 지금 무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정확히 좀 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분위기가 위에만 보면 굉장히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는데 맞아요.
맞아요. 셔링 디테일이요.
근데 팬츠는 와이드하게 툭 떨어지는 요 라인이 진짜 휴가 시즌에 한 벌 돌돌돌돌 말아서 캐리어에 쓱 넣고 싶은 그런 룩인 거 있죠.
너무 좋죠. 맞아요. 이럴 때 왜냐면은 뒤에 밴딩이거든요.
네.
뒤에 지금 저희가 스트랩이 내려와 있어서 밴딩이 살짝 가려주는데 스트랩으로 묶으면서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점프수트예요.
맞아요. 네.
뒤에 밴딩이어서 one size니까 66분들까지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데 이 하이 팬츠 라인이 되게 와이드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하의를 더 가려줘서 너무 편안하고 웨이스트 라인 편안하고 위에 볼륨감 있고 그냥 실루엣이 되게 이거는 하나쯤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싶다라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더 편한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살짝 세미 halter 같은 느낌이 있는 이유가 요 넥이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더해드리고 셔링 디테일이 이렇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너무 밋밋한 느낌보다도 볼륨감을 좀 살려줍니다.
맞아요.
네, 요런.
그러면서도 제가 옷의 완성도를 높이는 건 바로 포켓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항상. 이것도 포켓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혜란님이 되게 편안한 플랫이랑 신어주셨거든요.
그쵸.
이렇게 입으면 리조트 룩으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갈 때 쓱 하나 입고 그냥 쓱 쓱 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조식 먹으러 갈 때 여러분 그냥 가시지 않고 사진도 찍으시잖아요.
네.
먹고 오신 다음에.
그쵸, 그쵸.
벚꽃에 예쁜 풍경 보면 사진 찍고 이 실루엣 예뻐서 멋있어 보이고 인생샷도 남기면서 편안함까지 가져가는 점프수트입니다.
사실 출근 룩으로도 전혀 어려움이 없는 게 요 이제 에어컨 바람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살짝 가벼운 가디건 하나만 걸쳐주셔도 바로 출근 룩 완성이거든요.
맞아요.
네, 요런 느낌도 81,700원입니다. 가격도 놀랍습니다. 지금 요렇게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지영님이 입으신 게 브라운, 제가 입은 게 블랙 컬러, 그리고 한 가지 컬러가 남아있는데 그 컬러도 은하님 착장 컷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컬러. 네, 은하님은 마지막 컬러인 그린 컬러 착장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그죠?
확 달라진다. 화사해졌어요. 지금 은하님이 나오시면서.
그죠?
네.
1착에서도 그렇고 한 가지의 이런 포인트 되는 유색 컬러를 저희가 넣어서 같이 보여드리는데 좀 비비드한 컬러가 원하신다면 그린 컬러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린, 브라운, 블랙 봐주시면 되고 저희 키 169, 그리고 우리 MD님은 164, 그리고 우리 모델 헤라님은 174cm인데 개인적으로 이거 저에게 아주 딱 맞는 기장이에요.
네. 헤라님은 네.
맞아요.
기장이 어쩜 이렇게.
169 모여라.
네.
<laughs> 이거 수선 하나도 없이 왜 저도 DINT 제품을 사면서 그런 게 딱 내가 수선 안 하고 입을 수가 있는 게 있고, 와 이거는 매번 내가 13cm 하이를 신을 게 아니라면 조금 한 단은 줄여야 되겠다는
<laughs> 네.
맞아요.
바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그냥 딱 맞으면 더 기분 좋잖아요. 근데 이게 그거예요.
그쵸.
딱 맞고요. 구두 그렇게 높은 거 안 신었어요.
네.
7, 8cm 신었을 때 살짝 기분 좋게 1cm 떠서 더러운 거 바닥에 묻지 않을 정도. 169cm이신 분들에게 일단 기장적인 면에서 너무나 추천을 드릴 거고요. 이것도 점프수트인데 위쪽은 약간 요크 셔링으로 볼륨감을 주는 이런 우아함과 멋스러움이 있고, 팬츠는 앞쪽에 그 레집게 하나 안 잡아놓은 그냥 깔끔하게 툭 하고 떨어지는 거라 약간 너무 막 과하게
네. 네.
그죠?
클래식한 느낌이 아니면서도 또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 위아래의 멋이 너무 멋스럽고 여기가 살짝 또 좁아지게 살짝 이렇게 내려가죠.
맞아요.
살짝 세미 halter neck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맞아요. 세미 halter예요. 그래서 어깨가 조금 더 팔이 길어 보이는 느낌까지 같이 가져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 되게 멋있다고 치세님 말씀해 주셨고요. 요것도 배송 이번 주에 저희가 보내드릴 거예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으실 거고, 그린 컬러가 너무 예쁘죠.
네.
저희 이거 컬러 각각 좀 앞에서 보여드릴까요? 블랙부터 한번 볼게요.
네.
블랙 차분하고 은은합니다.
블랙 컬러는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는 컬러죠. 요렇게 깔끔하게 보여드리고요.
브라운 갈게요. 브라운 요거 색 너무 잘 나왔어요, 이번에.
브라운 만약에 여러분 웜 톤이시거나 머리 컬러감이 약간 브라운 컬러, 갈색 컬러 톤, 제가 지금 약간 색이 좀 밝아져가지고 갈색 톤이거든요.
네. 네.
이런 헤어 컬러 톤 가지고 있다면은 블랙, 브라운 고민하시지 마시고 그냥 브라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asps> 브라운 컬러 예뻐요.
맞아요. 이게 딱 깔끔하면서 그 세련된 느낌을 브라운이 가져와 주거든요.
맞아요. 브라운 되게 잘 빠졌어요. 브라운 블랙 고민되신다면 전 브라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이 옷 같은 경우는 그린은 이 그린 컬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겨울 쿨 톤이신 분들, 대명사 이제 우리 연진이 언니 있으시잖아요.
네.
쿨 톤이신 분들, 눈, 코, 입 크고 화려하신 분들, 립 컬러 쨍한 거 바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그린 컬러까지 같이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81,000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원단도 진짜 너무 걸리적거리지 않고 너무 편하고요.
너무 시원해요.
맞아요.
착용 방법도 그렇고 뒤쪽에 이렇게 스트랩이 있거든요. 요거 없으면 사실 딘트에 안 왔죠, 이 제품이.
맞아요.
<laughs> 요게 있으니까 딘트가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 정도의 이런 우아함, 요게 있다라는 것까지.
요렇게.
뒷모습까지 놓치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인사 받으시면서 출근하실 거야.
옆모습 사진도 요렇게.
좋은 아침하고 인사하고 가는 내 뒷모습에 이게 딱 <laughs> 있어줘야 돼.
바람에 흩날리면서 요렇게.
아니면은 <laughs> 여러분들께 저희 촬영할 때 막 스카프 날리는 컷 인생샷 찍고 싶으시잖아요.
딘트거든. 한번
그쵸?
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알려드릴까요?
요렇게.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잡고 걸으면서 튕기세요.
네.
아, 튕겨야 돼.
<laughs>
이렇게 하면서 살짝 치면서 <laughs>
한번 확 튕겨주고 찰칵 찰칵 찰칵.
맞아요. 그러면 진짜 걸으면서 스카프가 예쁘게 날립니다. 저희 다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
이거 포토제닉하게 위한 그런 팁들을 좀 알려드렸고 결국 브라운 결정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홍님. 컬러감 보시면은 블랙 브라운 기본적인 거 하나 보시고 아니면 좀 이런 튀는 컬러 원하시면은 그린 컬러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one size니까 걱정 없습니다. 뒤쪽 허리가 여기가 밴딩이라서.
그리고 이 밴딩이 지금 조여지지 않는데도 되게 넉넉하거든요.
맞아.
이게
맞아요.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밴딩이 있으면은 밴딩이 늘어나면서 허리에 맞는 게 있고 밴딩이 늘어나지 않는데 넉넉한 핏이 있다면 이 제품은 밴딩이 그대로 있는데 55이신 분들은 넉넉하기 때문에 66이신 분들까지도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밴딩이 너무 튀지 않는 느낌이 뭐냐면 앞쪽 부분에 셔링이 잡혀 있다 보니까
좋습니다.
그쵸.
밸런스가 또 맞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스트랩 내려오는 게 살짝 가려주기도 하다 보니까 되게 멋스럽게 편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도나님, 구매라는 글자 들어.
네. 구매 인증 네 글자.
위에 저 예시를 해놨는데 구매 인증 그리고 번호까지 남겨주시면은 그래야 저희가 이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요거는 수선이 그냥 가능한 게 아니라 너무 쉬운 거.
네.
집에 미신기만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정도의 수준이에요.
맞아요.
그냥 잘랐다 박으면 되니까 밑단만. 그래서 요거는 기장 문제로는 별로 고민 안 하셔도 되고, 제 키가 169인데 딱 맞으니까 169이신 분들에게는 진짜 무조건 추천드리는 기장의 라인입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우리 구매 인증이 저희 30분경에 한 분, 그리고 1시 5분경에 한 분 이렇게 발표를 드리는데요.
맞아요.
자, 첫 번째 당첨자 곧 발표할 거라서 지금 도너님까지만 1차 구매 인증에 저희가 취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시 후에 저희 당첨자 결과가 뜨면은 바로 한번 안내를 드릴 건데요. 오늘 저희가 받아가실 수 있는 선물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당첨자 나오는 동안 사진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는 이어링은 구매하시는 전원에게 가는 이어링 귀걸이 선물이고요. 구매 인증 선물은 밑에 보시는 이런 bangle을 세트로 준비를 했어요. 구매 인증 당첨되시면 귀걸이와 팔찌까지 아예 세트로 받아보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실물 보여드리고 당첨자 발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제 귀걸이도 착용했고요. bangle도 착용했습니다. 근데 되게 우아하죠. 그냥 이렇게 옆모습 뒤쪽으로 가 있었을 때도 앞쪽으로 나와 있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어링과 함께 이렇게 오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1차 구매 인증 당첨자 발표 나왔습니다.
네. <laughs>
발표할까요?
네.
당첨자는요? 미오라님
미오라님이십니다.
미오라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언제 하신 분이었지?
축하드립니다.
위쪽이었나봐요. 그죠? 우리 미오라님 너무 축하드려요. 계신가요?
네. 어머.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두 벌 사면 두 번 기회가, 아니, 한 벌만 사도 두 번 기회가 있어요. 프란체스카님.
그쵸, 그쵸.
1차 때 안 되셨죠? 그 구매 인증 번호로 2차를 또 하셔도 돼요.
한 번 더 지금 하셔야 됩니다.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진짜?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한 번 더 참여하시고, 네.
지금부터 2차 구매 인증 시작이니까요. 다시 한번 채팅창에 구매 인증 올려주시면서 1시 5분경에 당첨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또 질문을 주셨던 분이 있으셨는데 한번 볼게요. 장미 팔찌도 확대샷이 궁금해요. 오 해피데이님. 그럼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요거였군요. 제가 조금 더 가까이서 착용한 모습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네. 이건 사실 너무 구매하고 싶어요.
그죠, 그죠. 이거는 구매를 하실까도 이어링을 오늘 드리니까 bangle만 따로 구매하신 다음에 세트로 활용하시면은 이게 세트로 착용했을 때 무드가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네. 네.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조금만 꽃이 조금만 더 폈어도 이렇게 클래식하고 우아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이 플라워가 조금만 더 폈어도, 조금만 앞쪽으로 노골적으로 플라워가 올라왔어도 이렇게 멋스럽지가 않거든요. 요것도 알아봐 주시는 분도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정 구매 인증 2차까지 당첨해보시고 안 되시면 저희 자사몰 여기는 지금 안 들어가 있죠.
그럴 거예요.
여기 자사몰 넘어가셔서 쇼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직접 사보시면은 와, 이거 매번 매번 귀걸이 주는 게 진짜 큰 돈 아끼는 거였구나 싶으실 거예요.
그럼요.
여기서도 같이 구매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밑에 있어요?
<laughs>
네.
뱅글이 지금 얼마죠? 29,000원. 그죠?
29,000원에 구매도 가능하시다라는 점.
29,000원. 좋습니다. 그래서 또 내가 당첨될 수 있으니까 후반부까지 저희와 함께 해보시다가 그때 구매하셔도 좋고, 아니 나 바빠요 하시면은 결제하시고 나가서 입으셔도 좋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저희 매주 달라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선물 구매 전원에게 드리는 이어링도 매주 달라지고, 팔찌도 팔찌가 아닌 선글라스였던 적도 있었고 가방이었던 적도 있었잖아요.
네. 그쵸.
그렇게 힌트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RES님 구매 인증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 착장 스트랩 점프수트 green, brown, black 세 가지 컬러 one size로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하객룩으로 저는 블랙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그쵸.
브라운도.
브라운도 괜찮고.
하객룩 너무 깔끔하죠?
네.
그래서 요즘에 그런 숏폼 많이 나오잖아요.
깔끔하죠.
20대 하객룩, 그리고 30대 하객, 결혼 전
30대 하객.
그런가요?
하객룩, 결혼 후 하객룩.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결혼을 하고 나면은 막 너무 짧은 거 막 못 입겠고 조금 그렇잖아요. 그럴 때는 팔 정도는 내줘도 돼.
맞아요. 네.
우리 유부녀 아무리 그래도, 그죠? 팔 정도는 내줘도 되면서
네. 요 정도는
<laughs>
이게 살짝 하이넥에서 오는 우아함이 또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30, 40, 50 무조건 추천.
그쵸.
사실 20, 30, 40까지도 1번 착장 가능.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내고 싶다? 요렇게 하객룩 가세요.
이렇게 그냥 블랙 백이랑 지금 헤라님이 골드 포인트 주셨거든요.
너무 예쁘죠?
네.
오늘 저희 사은품들은 이어링까지 하시면은 이 블랙의 골드는 그 우아함을 한층 더 올려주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좋아. 자, 신부 대기실로 인사하러 가봅시다. 친구 결혼식에 왔습니다.
여기 신부 대기실이 어디죠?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워킹 한번
네, 워킹 한번
네.
만나볼게요.
가볼게요.
<laughs> 여기 결혼식 너무 예쁘다 하는 느낌으로 요렇게 하객룩 좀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너무 좋죠. 근데 진짜 블랙 너무 추천드려요.
네.
하객룩으로.
그러니까 진짜 하객룩은 진짜 그러니까 이 옷 자체는 브라운이 예쁘거든요.
네. 그죠.
브라운이 그리고 베스트거든요, 솔직히.
맞아요.
근데
<laughs>
네.
하객룩으로 보신다면 이건 블랙이에요.
블랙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사실 81,700원이면 저는 두 가지 컬러 가져가셔도 16만 원대잖아요.
그래도 되겠다, 사실. 사실 이게 나한테 딱이다, 혹은 키가 169다 하시면 두 개 해도 돼요.
네. 이 기장도 딱 맞추기, 핏 딱 맞추기, 이런 스트랩 포인트 있는 거 찾기 힘들어요.
딱 맞아. 딱 맞아. 진짜. <laughs> 두 번째 착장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laughs>
저희 두 분도 세 번째 착장으로 예쁘게 갈아입고 오실 동안 제가 가까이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JS045번의 스트랩 점프수트입니다. 그린, 브라운, 블랙 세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 one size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 66 사이즈까지 가능하다고 안내드리겠습니다. 라이브 특가 86,000원대에서 81,700원으로 금액 아껴 가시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이 되고 있는 지금 이 시간 딱 1시간 동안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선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 이어링은 전원에게 드릴 거고요. 구매 인증 당첨되시는 분께는 이렇게 뱅글 팔찌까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송 혜택이 진짜 좋다라는 거 제가 재차 한번 강조드리면서 봐드릴게요. 66 반은 요게 바스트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여기가 좀 끼지 않을까 싶은? 근데 입어는 질 것 같거든요. 왜냐면 허리가 그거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어떻게 착용을 하시는 거냐면 살짝 하이넥으로 올라오는데 착용 방법은 뒤쪽에 여기 지퍼예요. 근데 지퍼가 어디까지 있냐면 이렇게 제가 스트랩 빼볼게요. 지퍼 여기까지 있고 삼각존 살짝 있고 여기에 하이넥과 이어지게 이렇게 스트랩이 있는데 한번 묶어서 툭 내리시고 밴딩을 가려주는 디자인입니다. 보이셨나요? 그래서 제가 이거 스트랩을 살짝 또 한쪽으로 치우고 밴딩을 보시면 되게 여유, 밴딩 크거든요. 여유 있어요. 180도 밴딩이라서 허리 자체 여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세 사이즈표 보시면은 얘를 가만히 놔뒀을 때의 허리 단면과 최대 늘렸을 때 허리 단면까지 확인 가능하실 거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가 이제 어쨌든 같이 이렇게 조금 저기 되실 텐데 최대한 한번 맞춰서 입어보셨으면 좋긴 하겠어요. 그린 하나 더 사셨어요, 미숙님. 감사합니다. 블랙 잘 입으실 건데 진짜 기분 전환하실 때는 그린만한 컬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샤브렛니, 브라운 하셨어요. 근데 브라운 진짜 예뻐요. 받아보시면 브라운 너무 예쁘실 거고 허리 둘레가 이거 안 폈을 때 72죠. 폈을 때 조금 더 나올 거예요. 한 4, 5cm 정도 더 나올 것 같고요. 너무 잘 어울린다고 아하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주문하셔서 다시 구매 인증 남겨주신 것도 감사드리고요. 요거 그래서 하이넥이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름철에 저도 지금 목이 아프잖아요. 이렇게 에어컨 많이 틀어주는 시즌에는 팔 정도는 오픈해 주시고 이렇게 하이넥으로 한번 해보시고, 얘가 sleeveless인데 살짝 세미 halter거든요. 그래서 어깨 라인 조금 나오면서 조금 더 팔이 길어 보이게 시원하게 가져가십니다. 상의 부분에는 이런 요크 셔링을 위아래로 잡아서 볼륨감을 싹 주고, 허리 라인은 단을 좀 깊게 잡아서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팬츠가 앞쪽에 레지끼도 없어요. 그냥 진짜 와이드하게 툭 하고 떨어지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RES님 스트랩 세트 점프수트 1번 착장이었는데 그거 돌려보기 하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고, 제가 좀 이따가 한 번 더 화면으로도 핸들링 한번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거 바지 안감은 지금 따로 없어요. 근데 비침 걱정 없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자켓 걸치시는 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뒷모습까지 봐주시면 되고, 팬츠 라인이 되게 와이드한데 그냥 일자로 툭 하고 떨어지는데 팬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지퍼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착용하실 거고 포켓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단 되게 시원하면서도 약간 짱짱하게 힘이 있어서 너무나도 편하실 거고요. 169 기준 이렇게 제가 한 8, 9cm 구두 신었거든요. 그랬을 때 딱 땅에 딱 알맞게 끌리는 정도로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 1착장 아까 또 질문을 주셔가지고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착 이거 7만 원대였는데 너무 추천드려요. 요거 요렇게 됐었거든요. 얘는 스트랩 세트. 목에 요렇게 한번 돌려주시면 되고 한쪽 버튼이 요렇게 딱 잠기는 거예요. 언밸런스하게. 그래서 이쪽으로 보면 자켓, 이쪽으로 보면은 그냥 점프수트. 요렇게 입으시는 거였습니다. 요거 1번 착장. 다 예뻐서 구매욕구 뿜뿜. 근데 DINT 진짜 예쁘죠? 아, 처음 참여이세요? DINT 너무 예뻐. 매주 화요일 12시에 매번 다른 신상을 할인된 가격으로 받아보시고 이어링까지 같이 드리니까. <laughs> 매주 매주 선물도 달라져요. 그래서 꼭 많이 참여해 주시고, 1착장과 하객룩이 요거예요. 우리 요즘에 이런 쇼폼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약간 결혼 전에 입었던 웨딩 게스트룩 조금 숏기장에, 그죠? 이렇게 딱 뭔가 좀 멋스러운 느낌이 나고, 30, 40대는 별로 멋을 안 부렸는데 그 사람 자체가 이미 약간 완성이 되어 있거나 뭔가 사람 자체가 이미 명품이 된 그런 느낌으로 딱 시크하게 멋있는 이런 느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혜란 모델님이 착용해 주셨던 블랙 컬러 요런 멋 같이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7만 원대 그리고 8만 원대 각각 구매하실 수 있는 라인으로 보여드리고요. 오늘 방송 중에 구매하시면은 오늘 드리는 이어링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 보여드리고, 구매 인증 당첨자는 요거 뱅글까지. 근데 세트 너무 예쁘죠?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그죠?
막 너무 막 아껴 써야 되는 그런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다 코디템으로 이렇게 잘 활용해 주시면 그것도 정말 멋쟁이거든요. 1번, 2번 둘 다 예뻐요. 근데 이거 무드가 너무 많이 달라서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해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다르고 남편이랑 동반으로 제가 어딜 참석한다? 저 당연히 2번 입죠. 결혼했거든요. 남편과 함께 갈 때는 짧은 거 입으면 조금 그래서 남편과 함께 어디 간다 요거 입죠. 근데 남편 없이 나 혼자 내 친구 결혼식 간다? 바로 1번 입고 얘들아 이러면서 <laughs> 느낌 자체가 달라, 걸음걸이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1, 2번은 상황에 따라 골라 입으시는 걸로 하고 컬러만 선택해서 둘 다 가져가 보세요. 1, 2 하면 해봤자 지금 15만 원대? 16만 원대? 그리고 이어링은 2개 갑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어링 하나 엄마 선물 주고 효녀 한 번 되고 <laughs> 이렇게 1번 샀는데 점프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뻐요. 추천.